처음에 보면은 as social 사회적인 그리고 economic 경제적인 situation 상황, 사회적 경제적인 상황 of countries 그 나라 국가들의 사회적 경제적인 상황이 마지막에 해석하는 게 주어의 핵이니까 이 상황이 s 컴마고 got이 v 컴마 got better 더 나아지면서. 그러니까 이 as는 뒤에 문장 이끄니까 접속사 as가 맞는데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한번 끊어주고 wage 임금 수준과 그리고 and 세모치고 working 근로 컨디션 여건이 improved 동사 개선되다, 개선되었다. Gradually 점차 people 사람들은 동사 were given give가 주다인데 be pp니까 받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점점 사람들은 받았다. More time 더 많은 time off가 휴가거든. 휴가를 받았대. At the same time 동시에 forms 형태 어떤 형태냐면 of transport 운송 형태가 improved 동사 개선되었고 and 그리고 it became faster 더 빠르게 빠르고 and cheaper 더 저렴해졌다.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 Get to place get to place가 장소를 get to 이동하다. 장소를 이동하다. 이동하는 게 더 빠르고 더 저렴해졌다. 잉글랜드 영국의 industrial 산업 revolution 혁명이 영국의 산업혁명이 led to 뭐뭐로 이어지다. 뭐로 이어졌냐면 many of 많은 these 이러한 change 변화 중 많은 걸 일으켰대. 그 다음에 railway면 철도지. In the 19th century 19세기에 철도는 동사 open up 뭐뭐를 시작하다. 뭐를 시작했냐면 now 이제는 famous 유명한 seaside 해안가 리조트가 들어서게 되었대. Such as 뭐와 같은 such as가 앞에 꾸며주지. 블랙풀이나 또는 그리고 브라이튼 같은 현재 유명한 해안가 리조트가 들어서게 되었다. 다음 문장 밑줄. 이 다음 문장이랑 그 다음 문장까지도 다음 다음이랑 다음 두 문장 밑줄 치고 일단 첫 번째 밑줄 친 문장은 서술형 대비.
그 밑에 밑줄 친 문장은 서술형 대비. 그 다음에 문장 삽입. With the railway, 철도와 함께. 한번 끊어주고 with라는 부사구가 문두에 오면 도치 일어나지. 그래서 came이란 동사 왔고 주어는 many large hotel, 많은 대형 호텔이 comes 생겨났다. In 캐나다에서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the new 새로운 coast to coast면은 대륙 횡단, 대륙 횡단 railway 철도 시스템은 made 동사 possible 가능하게 했다. 뭐를 가능하게 했냐면 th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하고 the building 건설을. 무슨 건설? Such famous 그러한 유명한 호텔과 같은 건설. As 이제 밴프 스프링스나 뭐 차슈 레이크 루이즈 이런 건 in the Rocky에 있는 요 같은 유명한 호텔의 건설을 가능하게 했다. 그 다음 문장 밑줄. 이거 주제문. Later 이후에 the arrival 출현. 뭐의 출현이냐면 of air transport 항공 transport 운송의 출현은 동사 open up 열어줬어. 더 많은 world 세계의 더 많은 곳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고 and 그리고 led to 이끌다. Tourism growth 관광산업의 tourism 관광산업의 growth 성장을 이끌었다. 이러네요. 답이 그래서 1번. Factor 요인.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요인 꾸며주지. 어떤 요인? Caused 추월한, 아 초래한. Tourism expansion 관광산업 expansion이 확장을 초래한 요인.
운송수단이지. 주제 한번 적어볼게. 관광 산업의 성장을 가능하게 한 것. 땡땡하고 국가들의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나아지면서 근로 여건이 개선되자 사람들은 더 많은 휴가를 받게 되었고 운송 형태의 개선으로 더 빠르고 저렴한 이동이 가능해졌으며 영국의 산업혁명으로 19세기에는 철도와 함께 유명한 <clears throat> 해안가 리조트와 대형 호텔이 생겨났고 이후 항공 운송이 출현하면서 관광 산업이 성장하였다.